안녕하십니까, 유튜버입니다. 어, 오늘은 쿡방입니다. 그래서 <laughs> 그 쿡방인데 요리를 하려고 하는데요. 어, 제가 뭐 요리를 잘하거나 이러지는 당연히 못합니다. 그래서 얼마 전부터 한번 하나씩 유튜브 보면서 하고 있는데, 편스토랑이라고 거기 어남선 형이 되게 간단하면서도 그 빠르게 어, 잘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하나씩 따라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할 것은 일단 어, 첫 번째가 첫 번째가 어, 스팸, 스팸 순두, 순두부. 어, 스팸이라고 하면 또 뭐 오해받을 수 있으니까 그 순두부를, 스팸 순두부를 한번 하는 것을, 어?
십오 대. <laughs>
이거 작은 딸이 옆에서 종알종알 대고 있습니다. 잠깐 출연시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뭐, 뭐 이렇게 웃겨. 어, 그래서 그거 하는 모습을 어, 중간중간 어, 하려고 합니다. 이거는 쿡방인데 마치 뭐 제가 레시피를 갖고 있는 게 절대 아니고요. 어, 그 편스토랑에 어남선 형이 하고 있는 거니까 그냥 뭐 하는 모습 정도만 잠깐씩 보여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맞다.
뭐, 뭐 무서워. 자, 그러면 어, 시작을 하는데, 어, 여기 보시면은 후라이팬이 이렇게 있고요. 후라이팬이 어, 보입니까? 그 다음에 뭐 간장, 굴소스, 그 다음에 설탕 이런 것들 있고, 그 다음에 오늘의 주인공인 스팸, 그 다음에 청양고추, 순두부, 애호박 이렇게 해서 소스는 뭐 이렇게 별로 안 들어가고요. 자세한 거는 남선이 형 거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진도 돼.
아우, 저리 가요. 누구세요?
안녕히 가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그래서 여기 파하고 양파 이런 것들, 마늘, 깐마늘 이렇게 준비하시면, 아니 준비하는 게 아니라 무슨 진짜 아 무슨 어, 요리사처럼 얘기하는데 이렇게 준비해 놓고 하려고 합니다.
여기도 준비하시나요? <laughs>
네, 그러면은 어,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맘마이 맞아야 돼요.
그러면 이제 시작할게요.
이제 맘마이 맞아요.
뭘 만들어요?
비와 비.
비 오지.
네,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조금 정리를 했는데, 손질을 했는데 어떻게 했냐면,
비 와서 안 돼.
우유.
어, 여기 이제 스팸을 이렇게 다졌어요. 칼로. 어, 스팸을 다졌고, 그 다음에 절반은 이렇게 쓰고, 뭐요?
그리고 우유유. 사과. 그리고 사과대. 아, 아, 우유.
어, 그 찬조추 좀 있었고, 그 다음에 애호박, 그 다음에 파.
<laughs>
뭐 워낙 워낙 이거 초보다 보니까는 이게 깨끗하지가 못하다고. 이제는 할 건데, 여기 기름 이렇게 두르고,
아빠 뭐 할 거야?
이게 예열이 되면, 예열이 되는 거면 남선이 형이 그때 뭐라고 했냐면 물결 모양이 나오면은 이게 된다고 그랬는데, 뭐, 물결인지 아닌지는 나도 모르겠습니다. 이제 그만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어, 여기 재료들이 있는데 여기 보십시오. 이게 어, 이게 지금 어, 머릿속에 있어야 되는데 머릿속에 없습니다.
세 번째,
그래서 레시피를 이렇게 다 <laughs> 출력해가지고 하나하나씩 보고 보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그런 실정이니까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세 번째, 아빠고.
어, 그러면은 여기서 놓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아, 이거, 이거 좋은 건데?
보도할게요.
자, 그러면 시작을 보실까?
네, 네.
자, 그러면은 뭐야?
나야.
아니, 넌데 가만히 있어봐. 기름 세봐. 사 번까지 한 거잖아.
또 너무 달구지 말고.
어, 너무 달구면 안 되죠. 자, 그러면은 이제 갑니다. 그러면 이걸 좀 낮출까? 낮추고 으깬 스팸을 넣읍시다.
에그티비, 에그티비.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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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응.
자기 일로 와.
보이네? 아, 이거, 이거. 아, 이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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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소에서 오천 원 주고 산 칼인데, 아, 이게 이 네모난 칼 이거 좋다고. 어? 아니, 뭐, 조금, 조그만 칼도 안, 안 해봤는데.
너무 싫었다.
아, 그러면 이제 이 주먹으로, 주걱으로 이렇게 짙은, 짙은 갈색이 될 때까지 볶으라고 하니까 짙은 갈색이 될 때까지 볶읍시다.
엄마 해주세요. 삼촌한테 할머니 없잖아요.
응. 그냥 아니면 이제 뭐.
아, 이게 진짜, 이거 진짜 요리 쿡방 하시는 분들한테 너무 죄송한데.
아니,
네, 나는 요리사가 아닙니다. 요리사가 아니고 그냥 유튜버입니다. 유튜버 팬더곰인데
필요해.
갈색이 될 때까지. 그러면 우선 잠깐 마늘. 아, 이거 여름에는 이거 못하겠다. 이거 너무 더워. 어, 겨울이라서 가능한 거지. 마늘을 무슨 눈을 막은 것 같습니다. 이거 어딘지 안 보여. 아무래도 물이 너무, 아, 불이 너무 줄은 것 같으니까 중불로 하고. 어.
지금까지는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는데 또 잠깐 멈췄다가 어, 망할 경우에는 그냥 망한 걸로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잘 되면 이제 국물이 나오는 그, 그 지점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아니, 많이 기다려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화면 다 이어서 붙일 거니까. 어. 네. 어, 지금 이제 하, 정신이 없습니다. 정신이 없는데 이렇게 일단 끓여놨고요. 지금 이제 호박이 다 익으면은 이제 그 뭐야 스팸하고 순두부를 집어넣으라고 해가지고 그러기 일보 직전입니다. 아, 자, 그 다음에 순두부와 스팸. 아, 스팸 절반을 넣고 순두부도 넣고, 그다음에 순두부 하나가 어딨지?
치킨 만들고.
잘 갔다 왔어?
네. 근데, 근데 왜 가면을 안 써요?
어. 어?
어, 알겠어.
가면을 안 써요?
기다려.
당면?
응.
가면, 가면.
가면 아빠가 또 나름대로 영상 중이지.
네. 아직도야?
어, 이제 다 했어.
근데 카메라가 어디 있는데?
카메라 여기 있지.
아.
어, 지금 이제 큰딸이 어, 학원 갔다가 지금 왔습니다. 그래, 안녕하세요. 일로 와서. 일로 와. 보여? 키가 작아서 안 보이네. 일로 와. 점프해줄게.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첫째 다현이입니다. 첫째 다현이입니다.
어째 다행입니다.
아, 여섯 살, 여섯 살. 어, 빨리 씻어.
응?
자, 그러면은 <laughs> 뭐를 해야 되는지 정신이 없. 자, 이제 이렇게 순두부찌개가 완성이 돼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마지막에 후추 영 점 팔 티스푼, 어, 그리고 좀 짜다 싶으면은 요 계란을 집어넣어서 넣으면 된다고 하니까, 아, 이렇게 해서 오늘 순두부찌개, 아, 쿡방. <laughs> 아니, 중간에 너무, 아니, 굴소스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이게 굴소스 처음 써봤는데 안 따라줘가지고 막 팡팡 해야지 겨우 나오더라 이거. 아, 이것 때문에 시간 많이 해가지고, 어, 맛은 당연히 보장을 못하고, 일단 이 구체적인 레시피는, 어, 어남선 형의 편스토랑, 어, 편스토랑 스팸 순두부찌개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아 힘든 또, 어, 예능 쿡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맛있는 거 드시고, 어, 다음에 봅시다. 안녕.
신나.
어? 왜 안 꺼져?